이천이십이 에보나이트컵 에스비에스 프로볼링 티비 파이널 이제 마지막 결승전 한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본선 이 위의 김현민 선수, 본선 일 위의 이명훈 선수의 대결, 단 한 경기입니다. 뭐 최고의 선수들이 만났군요.
그렇습니다. 뭐 아까 시작을 할 때는 왼손 라인이 워낙 좋아서 네, 왼손 선수가 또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오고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네,
어, 김현민 선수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올라온 과정들을 좀 살펴보면 사실 김현민 선수는 상승세의 최중현 선수를 어, 꺾고 올라왔고 어, 이명훈 선수는 이제 어, 챔피언 결정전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이명훈 선수가 연습을 하고 있죠.
네.
네.
자, 본선 일 위와 이 위의 어, 선수들이 결승전에서 만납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이제 오른손 볼러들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왼손 오른손 간의 대결에서는 지금 왼손은 이제 기회가 없고, 네, 오른손 선수들만의 대결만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최고의 선수들 두 명만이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이명훈 선수 본선 일 위로 진출을 했고 또 우승은 한 번 경험을 갖고 있는데 이천십팔 동트는 동의 에보나이트컵에서 우승을 차지했어요.
네, 에보나이트컵에서 우승을 했어요.
예,
네, 그래서 에보나이트컵하고는 좀 인연이 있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티비 파이널 총 다섯 번 진출을 했고요. 특히 방금 말씀드린 이천십팔 에보나이트컵 우승을 차지할 때 정말 뭐 살, 살 떨리고 간 떨리는 승부였거든요.
아, 대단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서든 데스였다고요.
그렇죠.
예.
일곱 번의 서든 데스를 계속해서 윤여진 선수였죠.
네.
윤여진 선수와 스트라이크를 계속 이어가고 여덟 번째에 네, 윤여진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못하는 바람에 네, 서든 데스로 해서 이명훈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게 됐죠, 그때.
네. 그렇죠.
네.
서든 데스라 하면 이제 상대가 치고 내가 그 다음 쳤을 때 상대보다 잘 치면 내가 이기는 건데 못 치면 내가 지는 건데 그것이 계속 동점으로 일곱 번까지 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건 정말 이게 살뜰리는 승부잖아요.
예.
<laughs> 네.
<laughs> 자, 우승 한 번을 기록한 이 이명훈 선수고요. 이제 우승 두 번째 노리고 있습니다. 뭐 티비 파이널은 이천십사 년에 한 번 어, 출전을 했었고 이천십팔 년에 세 번의 티비 파이널. 뭐 그 중에 이제 한 번의 우승이 방금 말씀드린 에보나이트컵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요즘 뭐 이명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성적이 좋아요.
네,
네. 뭐 티비 파이널에 진출은 못하고 있었지만 계속 꾸준하게 성적을 잘 내고 있는, 네, 상승세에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경기를 마치고 올라온 김현민 선수, 이제 본선 일 위 이명훈과 본선 이 위 김현민 선수 다 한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칠십칠 년생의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의 구력 십사 년, 프로 경력 십삼 년의 이명훈 선수 본선 일 위로 진출.
뭐 이명훈 선수는 뭐 이력이 있죠.
네.
프로 축구 선수였어요, 옛날.
예.
네.
물어보니까 구십육 년에 수원 삼성 블루윙스에서 수비수를 맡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자, 그리고 상대는 방금 전에 어, 상승세의 선수 최중현 선수 어, 어, 올라온 김현민 선수를 소개합니다.
김현민 선수요. 네. 네.
팔십팔 년생이고요.
네.
백칠십 센티미터에 팔십삼 킬로그램, 구력 이십오 년. 그냥 구력으로 보면 김현민 선수가 나이는 동생인데 구력은 아주 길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명훈 선수가 왼쪽 레인, 네, 선투구를 선택을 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네, 이명훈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티비 파이널 총 오 회 출전 이명훈 선수.
자, 이명훈 선수는 지금 김현민 선수의 투구를 지켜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정성주 선수의 투구도 지켜봤을 것이고, 네.
예.
앵글 라인을 어떻게 선택을 했을까? 네, 궁금합니다. 자, 스탠스로 봐서는 좀 큰 앵글을 구사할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명훈의 첫 투구. 자, 한 핀, 십 번 핀 남습니다.
아, 네. 일단 포켓의 진입은 안정적으로 보였는데요.
네.
네, 십 번 핀을 남겼습니다. 어, 저 선수는 굉장히 긍정적인 선수예요. 네, 뭐 어떤 상황에서도 그냥 웃음을 잃지 않고, 네, 항상 자기 게임을 즐기는 선수죠.
그렇죠. 이명훈의 일 프레임 스페어 처리. 사실 본선 일 위로 올라와서 챔프전에 기다리고 있었던 이명훈 선수는 본인의 일 프레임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정말 부담스럽죠.
네.
네. 자, 이제 뭐 우승 확률은 오십 대 오십입니다. 두 선수가.
네.
네.
열 살 때 볼링을 시작했고 현재 서른다섯 살, 구력 이십오 년, 프로 경력은 삼 년. 김현민의 일 프레임. 일 프레임.
아, 똑같이, 네, 똑같이 십 번 핀을 남겼습니다.
네, 똑같이 십 번 핀 남습니다. 예.
계속적으로 저기 투구를 진행을 하게 되면 언제쯤 변화가 생길 거라고 보는데요.
네.
네. 그 변화가 언제쯤 생기느냐가, 네, 두 선수의 승부를 결정을 짓게 될 겁니다.
그렇군요. 두 선수가 똑같이 출발합니다.
출발은 사이좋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어, 우승 상금 천이백만 원은 누구든 혼자 갔죠.
한 사람한테. 네, 그렇습니다. <laughs> 나눠 못 가집니다.
<laughs> 맞아요.
네.
<laughs> 땀을 좀 식히면서 집중하고 있는 이명훈 선수고요. 김현민이 일 프레임 이어서 이 프레임 연속으로 투구 준비.
자, 아까 김현민 선수는 왼쪽 레인에서는 완벽했단 말이에요.
네.
네.
자, 왼쪽 레인에서의 강한 모습인데 또 십 번 핀 남는군요.
아, 네. 자, 김현민 선수는 또 계속 여운의 여운이네요.
네.
네. 자, 이제 조절해야 되겠죠. 어떻게. 예. 스피드를 조절하든 뭘 하든 장비를 바꾸든 어떤 조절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예. 스페어 처리하는 김현민. 자, 일, 이 프레임 모두 아홉 개 핀을 처음에 쓰러뜨렸고 그리고 스페어 처리하는 김현민입니다.
아, 이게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못하고 있는데도 더 긴장을 하게 되는, 네, 결승전입니다.
네. 자, 이명훈의 이 프레임은 서 피니션 스트라이크 이명훈.
오,
저는 순간적으로 사진 셔터 소리 때문에 혹시 좀 집중력이 흐트러진 거 아닐까 싶었는데 뭐 그런 거 개의치 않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네. 뭐 영향을 받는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못 올라왔겠죠?
<laughs> 예.
<laughs> 일단 메신저 핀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이명훈 선수가, 네, 이제 더블을 기록할지, 네.
네.
아까는 약간 약해 보였단 말이에요.
네. 더블을 준비하는 이명훈.
어, 좋습니다.
더블! 이, 삼 프레임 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왼쪽 레인은 완벽한 앵글처럼 보입니다.
네.
네. 이명훈 선수가 왼쪽 오른쪽이 좀 브레이크 좀 약간 틀려요.
네.
네. 이쪽에서는 네, 한 여섯 정도로 보이는데요.
그렇죠.
네.
김현민도 스트라이크 필요합니다. 필요할 때 해주는군요. 김현민. <laughs>
<laughs> 어, 누님들 응원이 대단합니다.
예.
예. 예, 김양희 선수죠?
네.
네.
자, 계속 약한 액션이었는데요. 네.
더블 향해 가는데요. 더블!
오.
김현민.
어, 핀 액션이 정말 와, 굉장합니다.
네.
네. 그냥 파괴력을 보여주는데요. 네. 오. 어우.
네.
네.
핀 깨지겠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삼 프레임과 사 프레임 더블 김현민. 이명훈도 이, 삼 프레임 더블. 그리고 사 프레임 이만은 이명훈.
현재로서는 이명훈 선수가 약간 앞선 상황이죠.
네.
네. 한 핀 정도 앞서고 있는데요. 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게 되면 열한 핀 정도 앞서게 됩니다.
그렇죠. 터키 가나요?
어,
하지만 두 핀 남습니다.
네. 본인이 원하는 지점까지 볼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네.
네. 그만큼 레인 상태가 실투를 허용하지 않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또 역전이 됐죠.
네.
네. 커버를 한, 하면 어우, 위험했습니다.
어, 위험했지만 다행히 스페어 처리.
네. 한번 한 핀만 네, 처리될 가능성도 있었는데요. 네.
십 번 핀이 남을 뻔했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명훈 선수는 담담해요.
네.
네. 자, 이제 김현민 선수가 한 핀 앞서고 있고, 네.
이명훈 선수 서든 데스 가서 승, 우승한 적은 있는데 보는 분들은 예.
<laughs> 네, 서든데 <laughs> 예. 피말리죠, 사실.
예. 그거 잘못 보면 한 육 개월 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laughs> 수명 단축의 지름길입니다.
네.
네.
이명훈의 오 프레임. 오, 지금은 벌어지는군요.
아, 맞습니다.
스플릿 나옵니다.
네. 네, 이명훈 선수도 앵글을 조금 좁힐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네.
네. 왜냐하면 정승주 선수의 상황이 계속 오버랩이 되잖아요, 지금.
예.
네, 정승주 선수의 상황하고 거의 비슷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렇게 앵글을 오픈했을 때는 네, 바깥에 좀 공이 걸치게 되면 네, 약한 액션이 나오게 됩니다. 오, 네, 시원하게 오픈했습니다.
어, 오픈 프레임이 됩니다.
네.
네.
지금 뭐 스페어를 노리려고 들어가나요? 아니면 좀 아, 예.
노리었다고 보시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세게 쳐서, 네, 튀어나오게끔, 네, 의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이제는 김현 이제는 김현민의 기회.
네, 기회가 왔습니다.
네.
일단 투 라인 앵글은 김현민 선수가 좀 더 안정돼 보이는데요.
네.
네. 어,
터키로 갑니다. 자, 이런 벌어지거든요, 좀.
어, 대단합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처음부터 선택한 라인 앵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네, 거기서 조절을 해서, 네, 스트라이크를 연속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개 연속은 나오지 않는군요.
어,
아쉽게 칠 번 핀 남습니다.
네. 약간 두터웠지만 그래도 칠 번 핀이 저렇게 서 있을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
좀 운이 없었습니다. 네. 액션은 아주 좋았어요. 네.
칠 번 핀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은 한 투구 한 투구에 집중해야죠.
예.
네. 아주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스페어에 집중을 하고, 네.
그렇죠. 칠 번 핀 처리합니다.
자, 이제는 이명훈 선수가 앵글을 좀 과감하게 조절할 필요가 있거든요.
예.
네.
자, 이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스트라이크 필요하고요.
네, 스트라이크 밖에 없습니다.
네.
네. 자, 어떻게 조절했을까요?
자, 스트라이크 필요한 이명훈. 핀액션 스트라이크.
오. 지금 이명훈 선수는 메신저, 뭐 메시지, 메신저라 그러나요? 메시지.
네.
예, 메신저 핀이 지금 계속해서 두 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줬죠.
그렇죠.
네.
왼쪽 레인에서 역시 스트라이크 필요한 이명훈 선수.
네, 꼭 필요합니다.
네. 눈을 감고 집중하면서 대기하고 있는 김현민. 이명훈 계속 준비합니다.
더블이 필요합니다.
어, 남습니다.
남네요, 하나. 예.
이번에도 좀 약하단 말이에요.
예.
네. 지금 투구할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하게 조절을 하고, 네, 그 결과를 그냥 어, 반영을 해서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지금은 조금 조금씩 확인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네, 과감하게 확인할 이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스페어를 처리하는 이명훈.
한 번 더 투구를 해야 되는 건가요? 이명훈 선수?
자, 이제는 김현민 순서죠. 네.
아, 김현민 선수 투구인가요?
예. 네.
네.
이제 김현민의 칠 프레임과 팔 프레임 연속 투구. 칠 프레임 준비.
자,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자, 더 벌릴 수 있는 기회인데요. 스트라이크로 분위기를 한껏 올리는 김현민.
뭐 아까 칠 번 핀이 좀 강해서 안 떨어졌는데 지금은 조금, 네, 한 듯 했지만 핀 액션에 의해서 스트라이크 났죠.
네.
네.
자, 뭐 막내 동생 응원하는 느낌으로 누나 부대들이 열심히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뭐 지금 스트라이크 결과가 저 응원 부대에, 네, 힘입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응원 소리가 더 커질까요? 소리가 아예 조금 커지다가 맙니다.
아, 네.
남았어요, 하나 십 번 핀.
이거는 메신저가 전달이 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저 안쪽으로 빠져버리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오, 네. 현재까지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이명훈 선수의 앵글과 라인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고 확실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네.
네.
정확히 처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스물네 핀의 여유는 아, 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간극을 좁히려면 이명훈 선수는 뭐 당연히 스트라이크죠.
그렇습니다. 네. 스트라이킹 아웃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네.
네. 이 승부를 뒤집기 위해서는요. 이명훈 선수 같은 경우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은 이백이십사 점을 기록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이명훈의 중요한 팔 프레임.
아, 멀어요, 멀어요.
아하. 자, 조금 정말로 멀어지는데요, 우승에는.
아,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
과감하게 조절은 했어요. 과감하게 조절했는데 생각보다, 네, 생각보다 오일이, 네, 두껍다. 본인 생각보다는.
네.
네. 투구하고 나서 생각보다 많이 미끄러지니까, 네, 결과를 쳐다볼 필요도 없다라고 판단하잖아요.
아.
네, 그 정도로.
그렇죠.
네. 아, 본인 생각보다는 오른쪽의 레인의 오일 상태가 조금 두텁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 아, 아쉽군요.
아, 이렇게 되면은, 아, 힘들어 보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팔 프레임이 오픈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이명훈 선수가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고 김현민 선수의 두 개의 실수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김현민 선수는 하나의 실수만 해도 뭐 아무 문제가 없는 우승까지는요.
네.
네. 일단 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네.
자, 스트라이크 많이 살 길인 이명훈. 구 프레임 스트라이크! 일단 좋았어요.
자, 기다려야 되겠죠.
네.
일단. 네. 김현민 선수가 실투가 나올지 안 나올지가, 네, 이 승부를 결정짓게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현민의 구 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꽉 찬 스트라이크죠.
예.
네, 이것으로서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환희에 찬, 네, 환호성을 지르죠.
그렇죠.
네. 참 저럴 때 마음은 어떨까요?
네.
승부가 결정이 난 상태에서 투구니까 아주 편안하겠죠.
그렇죠.
네.
편한 마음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
십 번 핀 남습니다.
뭐 십 번 핀 처리 유무에 상관없이, 네, 우승은 결정이 났습니다.
네. 예.
스페어 처리를 정확히 합니다. 본인이 이제
네, 그렇습니다.
미소를 지으면서
챔피언 투구를 남겨두고 이명훈 선수가 선투구를 준비하고 있죠.
네.
네. 뭐 이 경우에는 이명훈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를 먼저 짓게 됩니다.
네. 자, 이명훈 선수도 마지막까지 예.
네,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네. 스트라이킹 아웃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본선 일 위였던 이명훈인데요. 아, 벌어지는군요.
아, 네, 그렇습니다.
스플릿. 네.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오일이 많다. 네, 왼쪽, 오른쪽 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런 상황이 레인 변화가 생겼을 때 좀 적응을 하기 쉬운 앵글과 라인을 설정해서 시작을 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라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김현민 선수는 앵글 라인 자체가 변화가 생겨도 좀 적응하기 쉬운 앵글과 라인이었고 좀 더 타이트했기 때문에, 네.
네.
이명훈 선수는 조금 더 오픈되는 앵글을 선택했기 때문에 변화를 좀 쫓아가기 힘든 상황이었다. 네. 그래서 이 승부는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네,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투구. 이천이십이 에보나이트컵 에스비에스 프로볼링 티비 파이널 챔피언의 마지막 투구! 역시 챔피언은 마지막까지 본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누나 팬들 들썩입니다. 김현민 이천이십이 에보나이트컵 에스비에스 프로볼링 티비 파이널 챔피언 자리에 오릅니다.
아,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네,
네. 어, 이전 경기도 대단했고, 네, 마지막 챔피언 결정전도 정말 대단한 경기를 펼친 김현민 선수 축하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삼호테크 소속의 김현민 선수 이천이십이 에보나이트컵 에스비에스 프로볼링 티비 파이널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본인 커리어 사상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고 첫 티비 파이널 진출에서 바로 우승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네.
자, 김현민 선수가 기뻐하고 또 싱그러운 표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표정이, 아, 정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표정일까요?
그렇죠?
예, 읽혀지질 않는데요.
네.
네.
김현민 선수가 사실 준결승에서 최중현 선수에게 참 어려운 승부로 어, 승리를 차지하면서 결승에 진출했고 이명훈 선수와의 대결에서도 정말 흔들리지 않는 승부를 보여줬거든요.
네. 그랬었죠.
네,
네. 정말 대단한 두 경기를 펼친 김현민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현민 선수가 첫 티비 파이널 진출해서 바로 이천이십이 에보나이트컵 에스비에스 프로볼링에서 챔피언 자리에 오르고 또 첫 번째 우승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레인 변화가 생길 때마다 어, 정말 적절한 선택을 했고, 네.
네,
그 결과로 해서 스트라이크 계속 이어갈 수 있었기 때문에 우승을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현민 선수가 뭐 준결승부터 시작해서 결승전까지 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마지막 챔피언을 자축하는 마지막 투구 또한 스트라이크로 장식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뭐 스페어 미스 하나 없이 네, 완벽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네. 자, 이제 챔피언 자리에 오른 김현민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김현민 선수 먼저 우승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우승 소감 좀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제 너무 준비하는데 좀 고생도 많았고 어, 시합 없는 동안 좀 연습 열심히 했었는데 좋은 결과로 이렇게 다 오게 돼서 정말 기쁜 것 같습니다.
그 투구할 때의 모습은 아주 담담한 표정이었는데 지금 약간 좀 울컥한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좀 어떤 마음으로 좀 어떤 누가 가장 많이 생각에 남, 남, 나나요 지금?
아, 일단은 지금 저희 부모님이랑 그 여동생이 결혼을 십이월 달에 했는데 제가 캐나다에서 해서 제가 코로나 때문에 못 갔습니다. 그래서 여동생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어, 경기 전에 김현민 선수한테 제가 여쭤봤었죠. 어떤 앵글 라인을 선택할 건지. 그래서 투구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그 앵글과 라인을 선택할 거냐라고 여쭤봤었죠.
예.
근데 경기 중에 그 비싼 앵글과 라인을 선택을 하셨나요?
네, 거의 비슷하게 사용하고 볼만 바꿔서 사용했습니다.
네, 볼만 바꾸셨다고요?
예.
아, 아, 변화가 조금 좀 다른 변화가 좀 생겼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선택했습니까? 볼 선택 외에요.
원래는 리액티브로 하고 이제 했는데 우레탄으로 바꾸고 그립을 조금 더 강하게 쥐어서 이제 타이트하게 친 게 좀 승리의 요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타이, 앵글은 타이트하게 잡고 좀 마찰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내는.
네. 네.
그렇다면은 아웃사이드 라인의 상태가 오일이 좀 많았던 상태로 보면 되겠네요.
예, 좀 예민하고 좀 돌아오는 자리가 일정하지가 않아서 우레탄으로 타이트하게 쳤습니다.
네. 아, 정말 대단한 결정이었습니다.
네.
네.
특히 유독 오늘 현장에 소위 말해 그 누나 부대들이 와서 엄청 응원을 해줬어요.
<laughs>
어, 우리 김현민 선수에게 누나 부대의 의미란 어떤 건가요?
어, 제가 이제 하면서 항상 이제 기가 핀이 다 안 넘어갈 게 이런 기로써 다 넘어간 것 같습니다.
네.
우승에 아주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뭐 저 동생 결혼식에도 뭐 코로나 때문에 못 갔다고 하고 또 부모님도 보고 계실 텐데 우리 가족들에게 또 한마디 카메라 보면서 한번 해주세요.
네. 예.
영원히 남을 영상이잖아요.
어, 어, 일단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저희 부모님 너무 감사하고 또 혜진이가 또 보고, 동생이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결혼 축- 다시 한번 축하하고 이거 너한테 주는 결혼 선물이다.
네. 혹시 상금은 어떻게 될 겁니까?
아, 상금은 일단 저희 어머니가 지금 제일 좋아하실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볼링 구력을 보니까 대략 한 열 살이나 열한 살 때쯤부터 볼링을 했어요.
예. 예, 열 살 때부터 시작했어요.
어, 그때부터 이렇게 본인의 볼링 인생을, 인생을 바라, 어, 돌아보면서 지금 첫 번째 우승이잖아요.
예.
본인의 볼링 인생과 함께 첫 번째 우승 남다를 것 같거든요.
네.
그것에 대한 한번 소회를 한번 듣고 싶거든요.
음, 일단은 프로가 되고 나서 일단은 진승이 전진표 대표님께서 좋은 기회 주시고 해주셔서 이제 이렇게 볼을 잘 맞는 볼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거랑 또 노현승 회장님의 선택으로 이제 삼호아마존에서 좋은 팀으로 시작할 수 있게 돼서 좀 안정감 있게 선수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게 이번 우승의 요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앞으로도 멋진 어, 볼링의 모습 팬들에게 보여주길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챔피언 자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김현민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 정말 어, 뭐 멋지고 당찬 그런 인터뷰였어요.
그렇죠.
네.
네. 뭐 시종일관 좋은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네.